36회 화이팅! 화이팅! 순성초등학교 36회 송년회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뭐 오늘 그 영하의 날씨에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19분이 이렇게 우리 동창분들이 모여 주셨습니다. 우리 서로 그 축하하는 뜻으로 그 박수 한번 더 치겠습니다. 박수! 멀게는 청양, 순성, 대전, 뭐 인천 이렇게 먼 길을 마다 않고 오신 우리 동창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은 그 묵념이 있겠습니다. 모두 좀 일어나셔가지고요. 우리 먼저 가신 저 동기분들 명복을 비는 마음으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묵념 바로. 아, 너무 빨리 했나 보네. 예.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를 마련을 위해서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또 아침에 새벽같이 대전에서 이렇게 상경해 주신 이계용 회장님으로부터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예. 반갑습니다. 다 들리시죠? 예. 그동안 36 순성초등학교 동창회, 제가 어제 순성초등학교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니까 교가가 생각나길래 아, 구절산 맑은 정기로 시작하더라고요. 친구들 아실 겁니다. 제가 그동안 뭐 현직에 있다가 이제 퇴직을 하고 어쨌든 간에 회장직을 수행하게 되었는데, 그동안 회장님들의 업적에 비해서 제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많은 책임감을 느낍니다. 그동안 순성초 36회를 이끌어 주신 전임 우리 이진영 회장, 여기 오신 남상열 회장, 조관희 회장, 김종태 회장 등 여러분이 계시지만 그동안 이렇게 씨앗을 마련해 준 데 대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도 앞으로 우리 전임 회장들이 이루어진 것을 보답하고 우리가 앞으로 남은 지금 66세, 67세지만 정말 아까 누가 얘기했다시피 내일 모레면 70입니다. 이제 남는 것은 친구보다 친구하고 건강입니다. 친구. 오늘 많은 분들이 사실은 연락이 왔어요. 아까 사회자님이 거명을 했지만 현범이 친구라든지 뭐 만종 저기 또 여럿 있는데 부득이 여러 여건상 못 오는 거는 이해를 해주시고, 오늘 19분이 오셨는데 지난 6월 달에 순성에서 모임을 할 때 우리 12분이 오셔서 행사를 치렀습니다. 이제 7명, 또 내년 6월 1일, 12월 7일 늘어날 겁니다. 우리가 서로 친구들 한 명, 두 명 모아서 하면 또 이루어지라 생각합니다. 오늘 순성에 있는 친구분들이 사실 거리도 있고 주말이다 보니까 여건상 많이 못 왔어요. 사실은 제가 일일이 다 전했지만 오고 싶어한 친구도 있는데 여러 가지 버스 예매라든지 못 왔지만 또 내년 6월 1일 기약하면 또 많은 친구가 참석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 걸 보면 내가 관심 갖고 내가 움직이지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서운하더라도 내가 가야 얼굴 보고 만나서. 나이 들면 뭡니까? 친구하고 건강이 최고잖아요. 그런 때에서 항상 순성초등학교 36회 우리 친구분들은 구절산의 정기를 받아서 맑은 마음으로 끝까지 정말 제가, 예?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이거 아닙니까? 아니, 동조하면 박수 한번 치세요. 이런 때. 예, 제가 너무 긴 것 같고요. 항상 그렇습니다. 제가 회장을 수임할 때부터 제가 대전에 있고 네, 해서 어렵다 많이 하고 나 밥맛이 없다까지 얘기하고 막 했는데 오늘 와보니까 이렇게 만나잖아요. 그죠? 그동안 제가 못 만났던 52년 됐더라고요. 우리가 71년도에 졸업했는데 52년이에요. 왜 50주년을 그냥 건너뛰었냐? 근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건너뛴 것 같아요. 내년에는 53주년입니다. 내년 6월 1일 순성 시골에 살지 어디 할지 몰라. 제가 뭐 의견을 수렴하겠지만 53주년을 50 플러스 3 플러스 해서 하겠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36회 제가 종종 연락드리고 해서 앞으로 임기가 얼마 될지 모르지만 잘 해서 36회가 건강하고 정말 만나고 싶은 동창회를 이끄는데 인력을 다할까 합니다. 저의 긴 인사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절산 맑은 정기! 순성초 36회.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건 한 번에 완샷. 안 나오는데 이현범 우리 전임 총무께서 고생을 해서 제가 부회장으로 추천하고자 합니다. 이의 없죠?
네. 안주 한잔 하셔야죠. 안주.
그 다음에 감사 지책이 제가 2명을 만들려고 하는데, 감사는 원래 총회에서 의결해야 되는데 감사 2명 선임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박수로 치요. 제가 감사 2분으로 박종영 전임 총무님하고 이병근 회원님을 제가 감사로 추천하고자 합니다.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여성국장이에요. 여성국장, 여성이사님. 여성이사님이 한 분 계셔야 되는데 우리 오늘 여성 회원님 5분 나오셨잖아요. 그래서 감히 우리 자원한 사람이 없어서 멀리 포천에서 오신 이병군 회원님을 여성국장, 여성이사로 추천하고자 합니다. 이의 없지요? 가결 임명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은 반가운 친구들 만나는 날이다. 충남 당진시 순성초등학교 36회 동창들이다. 2023년 12월 2일 마음 설레는 발걸음과 지방 멀리서 참석차 청양의 삶을 터전 자리 잡은 남상열 친구, 대전의 이계용, 당진에서 윤영순, 김낙출 친구들이 참석했다. 시간은 어느덧 흘러 하나 둘 모였다. 이제는 중년 회신 넘어 의젓한 중년티가 엿보였다. 하나, 행동이나 마음은 항상 청춘 같은 나이였다. 지난 세월 가만히 회상하면 까까머리 학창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이렇듯 세월이 빠른가. 51년 세월, 1971년 졸업 후 우리들이 몇십 년 지나면 과연 어떤 모습일까?
상상하기도 싫다. 당연하다. 36회 동창들이여, 나이는 숫자의 행동과 마음은 항상 딱 50대로 유지하자. 충분하다. 할 수 있다. 나이를 거꾸로 먹. 2일날 임원 선출 및 회유 내용 정리했고, 왜 36회 동창들 남은 인생 열심히 모임에만 참석하면 이루어진다. 36회 동창들 화이팅하여 건강하게 다음 일정에 만나자.
이렇게 해야지. 응, 맞아. 이렇게 해야 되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건배!
건배.
정말 고마운 이렇게 감사합니다. 우리는 영원한 앞으로의 행동을 같이 하면서 우리 같이 고맙게 생각하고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해 지내면서 내일의 모두를 위하여 우리 모두의 행복을 위하여!
36개 우리 동창님들 너무나 반갑고 또 앞으로도 건강하게 자 이렇게 1년에 한두 번씩 꼭 만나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024년도 이계용 회장님을 비롯해서 임원진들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 36회가 더욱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36회 화이팅!
화이팅!
그만해요 이제.
36회 화이팅! 올해 2023년도 송년회를 맞이해서 우리 서로 즐겁게 지내고 앞으로 다가오는 새해에도 우리 화이팅 합시다.
저기 있어! 아줌마, 아줌마.
오케이.
아줌마 화이팅! 화이팅!
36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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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뭉칩시다.
자,
36회 영원하다!
없어?
이건 뭐야?
앉아서 해, 앉아서. 아니야.
앉아.
야, 이리 와, 빨리.
36회
예. 36회 화이팅!
2023년 36회 동창 송년회를 맞이하면서 앞으로 2024년 새로운 이계영 회장 및 우리 동창회들 열심히 건강하고 모임에 자주 나갑시다.
감사합니다.